호세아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키워드는 결혼 명령, 하나님의 은혜, 더욱 사랑입니다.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가 이어 유다 왕이 된 시대, 곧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이 된 시대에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이에 그가 가서 디블라임의 딸 고멜을 맞이하였더니 고멜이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이스르엘이라 하라. 조금 후에 내가 이스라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임이니라. 그날에 내가 이스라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의 활을 꺾으리라 하시니라. 고멜이 또 임신하여 딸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루하마라 하라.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긍휼히 여겨서 용서하지 않을 것임이니라. 그러나 내가 유다 족속을 긍휼히 여겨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겠고 활과 칼이나 전쟁이나 말과 마병으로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고멜이 로루하마를 젖댄 후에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암미라 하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이미로다. 아멘. 오늘부터 호세아서를 보겠습니다. 선지자 호세아가 활동한 시대는 유다를 기준으로 하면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가 왕으로 다스릴 때입니다. 북이스라엘을 기준으로 하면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왕으로 다스릴 때입니다. 여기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 초대왕 여로보암이 아니고 여로보암 이 세를 가리킵니다. 성경에서는 신앙과 결부시켜 설명을 하고 있어서 잘 나타나지 않지만 여로보암 이 세 때 북이스라엘은 굉장히 부강한 나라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매우 타락한 때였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선지자 호세아를 통해 전해집니다. 하나님은 선지자 호세아에게 이해하기 어려운 명령을 내리십니다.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고 했습니다. 그것은 이 절에 밝히고 있는 것처럼 북이스라엘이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선지자 호세아의 행동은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의 부패상을 드러내는 상징적인 행동입니다. 결혼은 사랑으로 말미암은 언약입니다. 결혼 언약은 사랑으로 서로를 품는 상호 간의 약속이며 다짐입니다. 음란함은 그것을 깨뜨리는 죄악입니다. 이스라엘은 결혼 언약을 깨뜨리듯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림으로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파기하는 행동을 일삼았습니다. 호세아가 해야 할 일은 바로 그와 같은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호세아의 결혼은 하나님과 백성들의 언약을 상징하며 음란한 여자는 부패한 백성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이 음란한 백성과 언약을 맺으시듯 호세아는 음란한 여자를 취해 결혼의 언약을 맺습니다. 선지자 호세아는 순종하여 디블라임의 딸 고멜을 아내로 맞이합니다. 그리고 임신하여 아들을 낳게 됩니다. 하나님은 아이의 이름을 다음과 같이 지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첫째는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흩으신다는 뜻입니다. 여기서는 이스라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겠다는 의미로 주셨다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예후는 아합의 온 집을 멸망시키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의 잔혹한 행위는 하나님의 징벌을 초래했고 예후의 집은 사 대 만에 끝나게 됩니다. 또한 예후의 집의 멸망은 이스라엘의 멸망의 예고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사 절을 보면 이스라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오 절에서는 이스라엘의 활을 꺾을 것이라고도 했습니다. 고멜은 다시 임신하여 딸을 낳습니다. 하나님이 또 이름을 정해주십니다. 로루아마라고 했는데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긍휼히 여겨서 용서하지 않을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로루아마라는 단어 뜻은 긍휼을 얻지 못한다는 의미입니다. 한편 칠 절을 보면 또 다른 말씀을 주시는데 유다 족속을 긍휼히 여겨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할 것이고 활과 칼이나 전쟁이나 말과 마병으로 구원하지 아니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상황이 대조적입니다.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결과입니다. 고멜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습니다. 하나님은 이번에도 이름을 주시는데 로암미라고 했습니다. 로암미라는 뜻은 내 백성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구 절에 이렇게 덧붙이고 있습니다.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하나님과 언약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던 그들이 불순종하여 계약을 파기함으로 백성이 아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십 절, 십일 절을 보면 또 다른 말씀을 주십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이미로다. 이스라엘이 사 절 오 절에서 언급되었을 때는 심판의 의미였는데 십일 절에서는 회복과 구원의 날로 상징됩니다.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은 끝이 아니라 회복과 소망의 날을 바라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 백성의 부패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치시지만 하나님이 언제나 마음에 품고 계시는 것은 그들을 향한 사랑입니다. 다시 말해 그들을 치시는 것이 사랑에서 나온 행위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그와 같은 의미를 새기게 해줍니다. 신약 성경에 비춰서 볼 때 십일 절에 나오는 회복과 소망의 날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취됩니다. 이스라엘이 해체됨으로 하나님의 백성이라 불리던 날들은 지나가고 한 우두머리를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로 불리게 될 날이 옵니다. 그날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 땅에서 신자들이 부름받음으로 성취됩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을 보면 신자들을 위해 주께서 죽으신 때는 그들이 아직 죄인으로 있을 때였습니다. 그들이 준비돼서 구원을 얻게 된 것이 아니라 여전히 자격이 없을 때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마치 선지자가 음란한 아내를 맞이하고 용서하고 사랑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신자들을 용서하고 사랑해 주신 것입니다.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처지인 백성들에게 희망을 예고하시듯 하나님의 진노의 형벌을 피할 수 없는 우리에게 은혜로운 소식을 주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받을 형벌을 대신 받아주심으로 우리가 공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용서받을 근거를 마련하시며 의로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받는 자녀로 여김을 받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는 사랑입니다. 호세아서는 그 은혜로운 사랑을 보여주는 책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모든 부패성을 뛰어넘어 구원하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을 보면 그리스도와 교회의 사랑의 관계를 부부관계를 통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자기를 주신 그 헌신적인 사랑, 그리고 그와 같은 사랑으로 사랑하는 사랑에 대해 말합니다. 서로에 대한 사랑은 목숨을 내어놓을 정도로 모든 것을 주는 사랑입니다. 서로가 그와 같이 사랑을 줄 때는 서로에게 아무 불만이 없을 것입니다. 연약한 사람들인 부부의 관계는 항상 그럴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 속에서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은 언제나 변함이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부부관계가 그리스도와 교회의 모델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가 부부의 모델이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우리가 계속해서 돌이켜 회개할 수 있는 근거입니다. 우리가 언제나 돌아갈 수 있는 소망 가운데 살아갈 은혜입니다. 그 은혜로운 사랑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그 사랑은 우리를 결코 방종에 빠뜨릴 수 없을 것입니다. 그 사랑의 바다에 빠지면 우리는 사랑으로 응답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지 못할 때에는 괴로워하고 슬퍼하며 다시 회개하게 될 것입니다. 결국 사랑으로 이끄시는 은혜로운 사랑의 깊이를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묵상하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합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진노의 형벌을 다 받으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신 그리스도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받은 사랑이 어찌나 큰지 헤아릴 수 없습니다. 그 사랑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점점 커져만 갑니다. 마치 철든 아이가 부모를 사랑하는 사랑처럼 날이 갈수록 주를 더욱 사랑하게 됩니다. 우리의 날들이 주의 사랑 가운데 거하게 하시며 주를 계속해서 더욱 사랑하는 기쁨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